부산 사직구장입니다. 8월의 뜨거운 열기 속 2만 2천여 명의 롯데 팬들이 오늘 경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후반기 들어 조금씩 흔들리던 팀이지만 그래도 오늘만큼은 흐름을 끊어줄 카드가 있었습니다. 그 카드는 바로 안경 에이스 박세웅이었습니다. 팬들은 믿었습니다. 오늘은 박세웅이 해줄 거야라는 기대감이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3시간 뒤 그 믿음은 차가운 현실로 바뀌었습니다. 스코어 1대10. 박세웅은 5.2이닝 동안 10피안타 7실점, 홈런 2방을 허용하며 무너졌고 롯데 타선은 SSG 마운드 앞에서 철저히 침묵했습니다. 이날 경기는 단순한 패배가 아니라 롯데의 현재를 그대로 보여주는 잔혹한 거울이었습니다. 이 소식 오야스가 발빠르게 전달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경기 초반만 해도 분위기는 롯데 쪽으로 기울었습니다. 1회와 2회, 박세웅은 최고 149km의 포심과 포크볼을 앞세워 SSG 타선을 제압했습니다. 포심은 묵직했고 포크볼은 타이밍을 완벽하게 빼앗았습니다. 2회까지 단 한 명의 주자만 내보내며 완벽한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오늘은 다르다는 기대감이 커졌습니다. 그러나 3회부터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동안 포심과 포크볼 중심이던 볼배합이 갑자기 슬라이더 중심으로 바뀌었습니다. 1사 후 조형우에게 안타, 박성한에게 안타를 내주며 1사 1루와 2루 위기를 맞았습니다. 에레디아를 삼진으로 돌려세웠지만 최정이 140km 슬라이더를 받아쳐 좌전 적시타를 날리며 선취점을 내줬습니다. 4회에도 위기는 계속됐습니다. 선두타자 현원회를 삼진 처리했지만 최지훈에게 138km 슬라이더 안타를 맞았고 곧바로 2루를 내줬습니다. 2사 후 김성현을 상대로 2스트라이크를 잡고도 볼넷을 내주며 위기를 키웠습니다. 그리고 타석에 선 조형우. 유강남은 포심 대신 슬라이더 사인을 냈고 박세웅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1구, 2구, 3구, 그리고 4구 연속 140km 슬라이더. 조형우는 네 번째 슬라이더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좌측 담장을 넘기는 3점 홈런. 전광판은 0대4로 바뀌었고 사직구장의 온도는 순식간에 식었습니다. 물론 결과론일 수 있습니다. 148km 포심을 던졌더라도 안타나 장타가 나왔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 상황에서 3점 홈런만큼 치명적인 결과는 없었다는 점입니다. 이 장면 이후 유강남의 볼배합에 대한 팬들의 비판이 폭발적으로 쏟아졌습니다. 홈런을 맞은 뒤 박세웅의 표정은 굳어졌습니다. 이후 슬라이더는 봉인하고 포심 위주의 투구로 전환했지만 이미 멘탈은 무너져 있었습니다.
구속은 143km까지 떨어졌고 공 끝은 무뎌졌습니다. 승부의 추는 이미 SSG 쪽으로 넘어갔습니다. 6회 선두타자 최지훈에게 솔로 홈런을 맞았고 김성현 안타와 조형우 2루타, 박성한 볼넷까지 이어지며 다시 위기에 몰렸습니다. 결국 마운드를 내려왔고 뒤이어 등판한 박진이 에레디아에게 3런 홈런을 맞으며 점수는 0대8이 됐습니다. 이 순간 사직구장은 깊은 침묵에 휩싸였습니다. 이날 SSG 타선은 말 그대로 기록 상승의 날이었습니다. 장단 16안타와 홈런 3방으로 10득점을 기록하며 롯데 마운드를 완벽히 공략했습니다. 최근 부진했던 타자들이 한꺼번에 타격감을 회복했고 조형우는 4안타 1홈런 4타점을 기록하며 맹활약했습니다. 최지훈과 에레디아 역시 각각 홈런과 멀티히트를 기록하며 팀 승리에 힘을 보탰습니다. 반면 롯데 타선은 참담했습니다. 시즌 전반기까지만 해도 팀 타율 2할 8푼으로 리그 1위를 기록했지만 후반기 들어 완전히 다른 팀이 됐습니다. 후반기 팀 타율은 2할 4푼 4리로 리그 하위권이며 팀 홈런은 단 6개로 압도적인 꼴찌입니다. 그 중에서도 8월 타율은 더욱 심각합니다. 전준우가 부상으로 이탈한 뒤 롯데의 8월 팀 타율은 2할 0푼 1리로 리그 꼴찌입니다. 이는 단순한 하락이 아니라 타선 전체가 침묵에 빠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수치입니다. 전준우는 올 시즌 팀 내 결승타 1위를 기록하며 해결사 역할을 해왔지만 좌측 햄스트링 미세 손상으로 전열에서 이탈했습니다. 그 공백을 메워줄 거포 자원은 사실상 전무했고 레이예스도 후반기 들어 장타 생산력이 떨어졌습니다. 윤동희와 고승민 역시 8월 타율이 각각 1할대에 머물며 부진을 면치 못했습니다. 여기에 OPS인 출루율과 장타율 도 후반기 기준 0.662로 리그 7위에 불과하며 장타율은 전반기 대비 급감했습니다. 전준우 이탈 전에는 OPS 0.720 수준을 유지했지만 이후 8월 들어 OPS는 0.600 초반까지 떨어졌습니다. 이는 출루뿐 아니라 장타력마저 사실상 붕괴됐다는 의미입니다. 이날 경기에서도 롯데는 대체 선발 김건우를 상대로 5회까지 무득점에 그쳤습니다. 안타는 고작 4개였으며 김건우는 시즌 평균 자책점 4점대의 신예 투수임에도 흔들림 없는 투구를 이어갔습니다. 사직구장 관중석에서는 우리는 왜 상대 기록만 올려주느냐는 자조 섞인 탄식이 나왔습니다. 결국 롯데는 9회 말 대타 노진혁이 솔로 홈런을 터뜨리며 영봉패를 면했습니다. 하지만 그 한 방이 이날 경기의 전부였고 나머지 이닝에서는 전혀 반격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 한 방마저 없었다면 2경기 연속 영봉이라는 굴욕을 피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김태형 감독도 경기 전 둘만 좀 치면 괜찮아질 것 같다며 윤동희와 고승민을 타선 회복의 핵심으로 꼽았지만 이날 두 선수는 기대에 부응하지 못했습니다. 전준우의 공백이 이렇게도 뼈아프게 드러난 날이었고 롯데 타선의 구조적 취약성이 얼마나 심각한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박세웅은 시즌 121이닝을 던져 11승 7패, 평균 자책점 5.06, 피홈런 14개, WHIP 1.46을 기록 중입니다. 탈삼진은 121개로 나쁘지 않지만 위기 상황에서 장타를 허용하는 빈도가 지나치게 높습니다. 특히 시즌 초반 8승을 몰아쳤지만 최근 두 달간은 단 3승에 그치며 극심한 기복을 보이고 있습니다. 더욱이 그는 5년 90억 원 연봉 70억 플러스 옵션 20억이라는 대형 계약을 안고 있는 투수입니다. 한때 안경 에이스의 계보를 잇는다는 기대를 받았지만 현재는 팬들이 차라리 나오지 않았으면 하는 투수로 바라보게 됐습니다. 이 괴리감은 팬들에게 실망과 분노를 동시에 안기고 있습니다. 경기 후 김태형 감독은 투타 모두 무너졌다. 박세웅이 위기에서 피홈런을 맞은 게 가장 컸다. 구위는 나쁘지 않았지만 결정구에서 제구가 흔들렸다고 말했습니다. 타선에 대해서는 전준우 공백이 크지만 있는 선수들이 해줘야 한다. 찬스에서 집중력이 너무 떨어졌다고 지적했습니다. 팬 커뮤니티 반응은 거칠었습니다. 포심이 잘 먹히던 1, 2회 보고도 왜 슬라이더만 고집했냐? 유강남의 볼배합은 이해 불가다. 슬라이더 4연속은 자살행위다. 전준우 부상 이후 홈런 꼴찌, 타율 꼴찌. 이게 리그 1위 타율팀 맞나? 노진혁 홈런 없었으면 2경기 연속 영봉패였다. 박세웅, 더 이상 에이스라는 수식어는 어울리지 않습니다. 8월 10일 SSG전은 롯데의 모든 문제를 보여준 경기였습니다. 박세웅의 멘탈과 제구 불안, 유강남의 볼배합 문제, 전준우 공백으로 인한 장타력 상실, 그리고 대형 계약의 부담까지. 이대로라면 3위 수성은 물론 가을 야구 진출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이제 안경 에이스라는 타이틀은 과거의 영광일 뿐입니다. 롯데가 반등하려면 박세웅이 진정한 에이스로 돌아오고 타선이 반드시 응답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시즌 결말은 팬들이 원하는 그림과는 전혀 다른 모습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